췌장 또한 소화 효소를 생산하는 위장 뒤의 기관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인 인슐린은 혈당의 양을 조절합니다. 혈류 속 포도당은 인슐린 생성을 위하여 췌장을 자극합니다. 인슐린은 포도당이 혈류에서 세포로 이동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일단 포도당이 세포 내로 들어가면 즉시 이용될 수 있는 에너지로 전환되거나 필요시 이용할 수 있는 지방이나 전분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됩니다. 혈액에 있는 포도당 수준은 대개 하루 내내 변합니다. 식후에 많아지고 식후 약 2시간 이내에 식사 전 수준으로 돌아갑니다. 일단 혈액 내 포도당 수치가 식사 전 수치로 돌아가면 인슐린 생성이 감소합니다. 건강한 사람들의 혈당 수치 변화는 대개 7만 110 mgdl 또는 3.96, 1mmol의 좁은 범위에 있습니다. 사람들이 다량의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경우 조금 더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. 65세 이상의 사람에서는 특히 식후 약간 더 높은 수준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. 포도당을 세포로 보내는 충분한 양의 인슐린을 생성하지 못하거나 세포가 인슐린에 정상적으로 반응하지 않는다면 인슐린 저항이라 부름, 혈액 내 높은 수준의 포도당과 세포 내 부적절한 양의 포도당이 함께 당뇨병의 증상과 당뇨병의 합병증을 일으킵니다.